안녕하세요. 지난 무용과 미술의 창의적 연결을 시도한 워크숍이 작은 불씨였더라도 저는 그, 그 불씨 하나를 오래 붙들고 깊이 파헤치는 것이 깊은 이해를 얻는데 큰 도움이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지난 워크숍을 연구 논문화 해보기로 마음먹었죠. 몇 가지 연구 방법론을 구상해 보았는데 제가 질적 연구만 해봤기 때문인지 각각 자문화기술지, 문화기술지, 내러티브 연구, 그리고 현상학적 연구 방법론 등을 활용해 시즌사를 연구해보고 싶어졌죠. 오늘은 그 가운데 첫 번째인 자문화기술지 연구에 대한 시작을 소개하려고 해요. 질적 연구 방법인 자문화기술지, 영어로는 발음은 마치 오로에트노, 모로에스노, 모하로에스냐라고도 들리죠?
Autoethnography.
줄여서 AE라고 불러요. 자문화기술지 AE는 연구자가 자신의 경험을 문화적 맥락 속에서 탐구하는 방법론이에요. 연구자 자신이 자료이자 해석자가 되면서 개인적 이야기를 사회적 제도적 맥락과 연결하는 특징이 있죠. 이번 연구에서는 연구 윤리에 대한 저의 경험과 고민을 자문화기술지적 관점에서 풀어내려 해요. 여러분도 저를 따라 같이 해보세요. 그럼 무엇부터 시작해야 할까요? 바로 연구 질문이죠. 예를 들어, 나는 워크숍에서 무엇을 배웠는가? 그 경험이 나의 연구자, 예술치료사, 교수 정체성에 어떤 변화를 주었는가? 집단 속에서 나의 위치와 배움은 어떻게 교차했는가? 이런 질문들이 연구 질문이에요. 여기에서 출발해 연구의 필요성과 목적이 제기될 수 있죠. 하지만 오늘은 연구의 필요성과 목적은 잠시 미뤄두고 연구를 시작하면서 가장 먼저 부딪힌 문제, 바로 연구 참여자의 동의를 어떻게 제대로 확보할 것인가 하는 점을 살펴보려고 해요. 연구자에게는 참여자의 권리와 안전을 보장해야 할 책임이 있죠. 그래서 저는 국내 생명윤리 및 안전에 관한 법률, 그리고 국제적으로 통용되는 연구윤리 지침들을 함께 참고했어요. 가장 기본적인 원칙은 연구 참여자의 자율적 동의예요. 연구 참여자가 연구 목적, 방법, 위험과 이익에 대해 충분히 이해한 상태에서 자발적으로 참여를 결정할 수 있어야 하죠. 이를 위해 연구자는 구체적이고 이해하기 쉬운 방식으로 설명하고 언제든 참여를 철회할 수 있다는 점을 분명히 알려야 해요. 예를 들어 동의서에는 연구 목적, 절차, 예상되는 위험과 이익, 개인정보 보호 방식, 그리고 동의 철회의 권리 등이 포함되어야 해요. 또 서면으로만 남기는 게 아니라 참여자가 실제로 이해했는지 확인하는 과정도 중요하죠. 저는 윤리적 원칙을 확인하기 위해 벨몬트 보고서를 다시 살펴봤어요. 거기에는 존중, 선행, 정의라는 세 가지 핵심 원칙이 담겨 있죠. 첫째, 존중은 연구 참여자를 독립된 인격체로 인정하는 거예요. 둘째, 선행은 참여자에게 가능한 한 이익을 극대화하고 위험을 최소화하는 걸 말하죠.
셋째, 정의는 연구의 부담과 혜택을 공평하게 나누는 것을 뜻해요. 이 원칙들은 에이피에이 윤리 강령이나 오에이치알피 지침 같은 국제 기준에도 이어져 있어요. 한국의 경우도 법률과 기관생명윤리위원회, 즉 아이알비 제도를 통해 연구자에게 윤리적 책임을 요구하고 있죠. 실제로 동의 확보 과정은 몇 가지 단계로 이뤄져요. 먼저 연구 계획을 심의받고 그 결과에 따라 참여자를 모집해요. 하지만 저는 연구기관에 있는 게 아니어서 개인적으로 준비해서 진행하고 나중에 학회의 논문 결과물을 심의받게 되죠. 아무튼 지금은 연구자인 제가 연구 내용을 설명하고 참여자인 여러분이 동의서를 작성하죠. 필요하면 재동의 절차를 거치기도 해요. 마지막으로 모든 자료와 동의서는 안전하게 보관해야 하죠. 이 과정을 떠올리면서 저는 연구 윤리가 단순히 절차적인 요건을 넘는다는 걸 느꼈어요. 동의서를 받았다고 해서 책임이 끝나는 게 아니에요. 연구자가 참여자의 목소리를 존중하고 연구 전반에서 신뢰를 쌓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죠. 그래서 이번 논문화 과정을 여러분과 나누고 함께 고민하려고 지금과 같은 영상도 만들었고요. 그리고 저를 따라가며 여러분도 간접적으로 논문을 써보는 체험해 보시게 하고 싶었어요. 자문화기술지 방법을 통해 제 연구자의 목소리를 드러내고 동시에 연구 공동체가 함께 성찰할 수 있는 계기를 만들고 싶었죠. 그럼 이제 여러분은 연구 참여자라고 생각하시고 저의 동의서를 받아본다고 여기며 판단해 보세요. 무용미술 창의적 워크숍 연구 참여 동의서, 연구 책임자 강준기, 소속기관 서울디지털대학교 예술치료전공 객원교수, 연락처 전화번호 이메일, 아이알비 승인번호, 연구개요. 본 연구는 무용과 미술이 창의적으로 연결된 워크숍의 전 과정을 자문화기술지 방법으로 연구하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 연구기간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부터 이천이십육 년 일월까지이며 귀하의 참여 기간도 같습니다. 자료 수집 내용, 워크숍 준비 과정이 단톡방 대화, 연구자 메모, 줌회의 영상, archiving 자료, 구글폼 설문, 현장의 영상 및 사진, 참가자와의 대화 내용 등이 연구 자료로 수집됩니다. 동의 항목 일. 개인정보 수집 및 활용. 본인은 연구 목적으로 개인정보가 수집 활용되는 것에 동의합니다. 수집된 정보는 연구 목적 외에는 사용되지 않으며 종료 후 삼 년간 보관 뒤 폐기됩니다. 이. 영상 및 사진 활용. 본인은 촬영된 영상과 사진이 연구 분석 자료 및 학술 발표 출판에 활용되는 것에 동의합니다. 삼. 대화 및 인터뷰 활용. 본인은 대화 메시지, 인터뷰 내용이 익명화된 형태로 연구에 활용될 수 있음을 이해합니다. 사. 학술 발표 및 출판. 본인은 수집된 자료가 논문학술대회 보고서 형태로 공개될 수 있음에 동의합니다. 이 과정에서 개인 식별 정보는 보호됩니다.
본인은 위의 내용을 이해했으며 자발적으로 참여하는 것에 동의합니다. 언제든 참여를 중단하거나 동의를 철회할 수 있음을 알고 있습니다. 참여자 성명 서명 날짜, 연구 책임자 성명 서명 날짜 이상이에요. 이번에 질적 연구학회에서 이천이십오 년 연구윤리 세미나를 개최한다고 소식을 올렸죠. 이번 세미나는 이천이십사 년 헬싱키 선언 개정을 통해 새롭게 제기되는 윤리적 쟁점을 살펴본다니 질적 연구학회와 세미나 내용도 체험해볼 기회가 될 수 있어요. 주제는 질적 연구 심사자를 위한 윤리적 쟁점 이천이십사 헬싱키 선언 개정이죠. 저도 매우 궁금해요. 연구 윤리가 그만큼 강조되는 시대라는 뜻이겠죠. 참가 대상은 대학원생을 포함해 질적 연구에 관심 있는 모든 연구자예요. 장소는 온라인 줌, 참가비는 무료라니 너무 좋죠. 다만 사전 등록은 필수예요. 꾸준히 귀 기울이다 보면 어느새 여러분에게도 연구 윤리가 체화되어 논문을 쓰실 때 큰 도움이 될 거예요. 그리고 각자 논문을 쓸 때 이번 세미나 내용을 요약해 출처와 근거로 제시할 수도 있겠죠. 질적 연구학회 홈페이지 즐겨찾기에 넣어두고 관심 있게 지켜보세요. 그럼 무용과 미술의 창의적 연결을 시도한 워크숍에 대한 저의 자문화기술지 연구의 시작, 연구질문과 동의 자료 확보 단계를 마치겠습니다. 참고가 되셨길 바라요.